MH에탄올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 생소하신 분들이 계시니까 뭐 기본적인 내용 한번 짚고 넘어가 주죠. 자, 탄산가스 제조기업입니다. 자, 이 무학주정 계열의 이 회사인데요. 이 유보율도 그렇게 나쁘지 않지만 이제 부채가 좀 높다는 거 반드시 기억을 해주시고요. 앞으로도 이제 이 실적 개선 관련 쪽으로는 상당히 좀 비관적인 여론이 상당히 많이 흘러나왔던 부분입니다. 자, 그래서 기본적인 내용은 이 주종목 분석방 검색을 통해서 일단 한번 여러분들 반드시 짚고 넘어가 주시고요. 자, MH 에탄올이 이제 저점 상승 구간을 상당히 지속적으로 이어가고 있고요. 자, 중기 골든 크로스 만드는 구간에서 뭐가 나왔습니까? 꽈배기 흐름 나오고 거래가 들어왔습니다. 자, 그리고 N자형 상승을 지속적으로 보이면서 고점을 돌파하고 있죠. 자, 고점 돌파 이후에 추가적으로 조정이 나왔는데 상단과 하단의 허리 부분 지켜주고 있고 61선 지지를 바탕으로 아직까지 상승 area를 깨고 있지는 않습니다. 이제 그렇기 때문에 하단에서 이렇게 들어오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속적으로 보유를 하시고 부분적인 어떤 비중 조절로만 대응을 해주시고요. 지금 5일선, 21선 지지력 행사하는 6,400원 라인 부분에서 윗꼬리가 지속적으로 달리면서 상층부 물량이 쏟아져 나오고 있지만 하단으로 가게 되면은 뭐가 나옵니까? 거래량 보시게 되면은 그렇죠. 매수세가 지속적으로 상위 포지션을 잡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매수세가 우위에 있고 어느 정도 단계적 상승을 보이니 추가 조정을 보였다. 나쁘지 않은 흐름입니다. 그리고 상단과 흐름의 단기적인 어떤 흐름의 미들권에 대한 지지력도 강하게 나타나고 있고 61선에 대한 어떤 지지력도 표출이 되고 있습니다. 자, MH에탄올 가지고 계신 분들은 61선 최종 매도로 짧게 잡아주시고요. 전고점 단기 수익 포지션 잡아주시면 큰 무리는 없다. 그 사이에서 5일선 타고 가는 전략만 취해주시고 윗꼬리가 지속적으로 달리고 간혹 이제 갭 상승 이후에 갭을 매는 음봉이 나온다. 이 구간에서 10에서 20% 전후반에서 비중 조절해 주시면서 추세를 따라가는 대응 구조 임해 주신다면은 큰 문제는 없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자, 주봉상으로도 보시게 되면은 21선, 5일선 상단에서 지금 주가가 놀고 있습니다. 상단과 하단의 허리를 돌파하기 위한 이제 중간 이 과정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일단 뭐 허리 부분에서의 어떤 가격적 지지력은 충분히 나타나고 있다는 부분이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추세는 지속적으로 유지가 되고 있는데 단기 조정으로 인한 물량 순환이 나타나고 있는 구도다. 이렇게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61선 최종 매도로 이제 두시면은 뭐 그다지 큰 어려움은 없다. 자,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자, MH 에탄올이 최근 들어 단기적인 어떤 스팟 상승 1월 달에 보였는데요. 바이오 에탄올 도입을 추진한다는 소식이 이제 이 수혜주로 이 등극이 되면서 시장에서 부각이 되었고요. 또 녹색 뉴딜 정책에 대한 어떤 수혜주로 부각이 되었다는 것도 여러분들이 알 수 있을 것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MH에탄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 추세 추종 매매로 대응을 해주시고요. 전고점 부담에서의 물량 부담에 대해서 비중 조절로만 대응을 해주신다면 큰 무리는 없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MH에탄올 종목 분석이었습니다.
자, 검색창에 이 증권정보 채널 이렇게 검색을 하시게 되면은 이 100% 무료로 운영되고 있는 국내 최대의 주식 카페 증권정보 채널로 이렇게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자, 카페에 들어오셔가지고요, 이 좌측을 보시게 되면은 이 소액주주 운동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이 소액주주 운동이 도대체 무엇이냐? 자, 이 소액주주 운동이라는 것은요, 여러분들이 이 보유하고 있는 주식이 이 재평가를 받을 수 있도록 이 변호사나 펀드 매니저, 이 회계사분들과 같이 이런 전문가가 이 회원님들의 이 기업을 분석하여서 이 저평가 종목의 이 정보를 같이 공유하고, 이 불이익이 발생을 했을 시에는 같이 또 대항하는 그런 운동이 바로 이 소액주주 운동입니다. 자, 오셔서 이 글을 읽어보시게 되면 아, 이게 소액주주 운동이구나 이렇게 알 수가 있겠고요. 자, 좌측에 이렇게 다시 또 보시게 되면은 이 초보 고수되기 공부방이 있습니다. 여기에 고수되기 동영상 강의가 있는데요. 자, 이 내용을 보시게 되면은 뭐 급등주의 10가지 전제조건 비밀, 뭐 이 여러가지 기법 디테일하게 상당히 잘 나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요게 이 시간이 그렇게 많이 걸리는 부분이 아니니까요. 거의 뭐 3분 영상 전후반이거든요. 그래서 이걸 보시게 되면은 가장 여러분들이 매매하실 때 핵심적인 내용, 꼭 알아야 될 내용, 이것만 알면은 주식 매매하시는데 전혀 문제가 없는 그런 내용을 아주 디테일하게 핵심적으로 이 요약을 해서 올려놨습니다. 자, 그리고 이 내용도 한번 꼭 살펴보시고요. 또 좌측에 보시게 되면 UCC 종목 분석이 여러분들이 의뢰하시는 종목을 실시간으로 또 분석을 해드리고, 이 증권정보 채널 고수님들이 올려주시는 회원 추천방, 자, 여기에도 하루에 이 수십 개의 종목이 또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장중에 리딩까지 친절하게 다 되어 있고요. 여기에 리플이 보통 뭐 400개, 500개 달리는 종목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여기에 오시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많은 도움을 얻어가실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이 여러분들 이 카페 오셔가지고요, 여러 정보도 또 확인을 하시고요. 이 100% 이 무료로 운영되는 국내 최대의 주식카페 증권정보 채널을 꼭 한번 검색을 하시고 오셔서 많은 정보 얻어가시기 바라겠습니다.